저는 그러면은 잠시 생방을 하고 오겠습니다.
쫙 올라올 수 있게. 생방?
네.
무슨 생방?
겹치는 게 있어가지고요.
자, 그러면 저 혼자 달려보겠습니다.
한번 혼자 한번 한번 솔플을 해보시는 게. 네.
다녀와.
네.
뭐야, 그룹장만 할 수 있습니다. 얘하고 끊어야 되는데? 이걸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가면 어떡해. 친구 목록에서 제외, 신고.
아, 안녕하세요. 스텝 스텝입니다. 차단 나시려고요?
아니, 이거 끊어야 내가 뭘 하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백그로 나가기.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우주왕자님, 데니, 엄마, 어머니 왜 여기 계세요? <laughs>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 와,
깨끗이 나았군.
깨끗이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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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용님 용님 이거 뭐. 아, 오늘은 아니, 이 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니야.
이렇게 빨리 먹힐 줄은 몰랐는데요. 엄마, 엄마 잘하고 계시죠? 엄마, 엄마님, 엄마, 엄마에게 힐을. 아, 엄마 가셨어. 아, 엄마 닭도리탕 장인. 저쪽에도 엄마가 계셨네. 네, 다시 한번 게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장 타워야. 툰볼 미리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하죠?
내가 있는 한
저보다 죄송할까요? 어, 지금 거점을 점령하고 있는 거죠? 웬일이야? 잘하고 있는데?
너 아니면 나였다 자매. 여기로 들어와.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나만 이렇게 더워?
뭐야, 나만 이렇게 더워? 아, 나이스. 어, 아, 선생님.
여기로 들어와.
아, 좋아. 점령했구나. 역시 우리 편. 딱히 고수는 없는 것 같은데 정말 팀워크 진짜. 아, 이겼어요, 이겼어요. 너무 좋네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누가 바티 목소리 안 하신다고 궁금해하셨나요? 궁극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대발수요!
어, 이렇게 했구나 내가. 비대발수요! 이렇게 했네요.
기억 이제 나신 거예요? 비대말수요!
짜잔.
어디까지 했더라?
비 뭐야? 너무 무서워. 너구리님, 나의 힐을 받아줘요.
아, 옆에 옆에.
너구리님.
이렇게 궁 썼으니까.
아! 자, 비냉 배달하러 갑니다. 비냉 왔어요!
아, 오, 나이스.
비냉 왔어요! 비냉 왔는데.
잘했다.
오, 정말 이십오 레벨까지 험난합니다.
저희
오늘 고정챗이 이분 정말 바티스트 성우신가요? 하셨는데 저 정말 맞습니다. 비대발수요! 맞아요.
대사 해달라고 아까 누가 계속 올리시던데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게임 들어가면 하려고 그랬지.
아, 그 전에 한번 해주시, 쏴주셨어야죠.
게임 들어가서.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